안녕하세요. 개그맨 송영길 네, 제22회 인천과학대제전에 참가하신 여러분들 정말 축하드립니다.
송병철입니다. 네.
여기 불 보이시나요? 한번 불 보여주세요. 최초의 인류가 이 불을 발견해서 저희가 이렇게까지 발전할 수 있었던 거 아닙니까?
그렇죠. 과학입니다.
맞습니다. 이게 시작이죠. 여러분들 앞으로 더 미래를 위해서 과학의 꿈과 끼를 발사해주세요.
예.
한마디 해주세요.
과학을 여러분들에게 맡기겠습니다. 과학대제전 화이팅!
화이팅!
둘, 셋, 기카!
예, 안녕하세요. 긱블입니다. 이번에 열리는 제22회 인천과학대제전에 참여하신 모든 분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이번에 참여하셔서 재미있는 과학 경험 꼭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쓸모없는 도전은 없으니까.
네, 그럼 저희는 이만
긱바!
안녕하세요. 모델링과 메이킹 위주의 지뇽쿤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김진영입니다. 제22회 인천과학대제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많은 학생들이 자신의 꿈과 끼를 펼칠 수 있는 행사라고 들었는데요. 이번 행사에 참여하시는 모든 분들 좋은 추억 많이 많이 만드시길 바랍니다. 다시 한번 인천과학대제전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인문과학 채널 1분과학입니다. 제22회 인천과학대제전 참여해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하고 축하드립니다. 아주 좋은 경험 되셨으면 좋겠고요. 많은 추억 쌓으셨으면 좋겠어요. 이 앨런 머스크도 여러분이 아주 좋은 경험 쌓았으면 좋겠다고 전해달라고 하네요. 안녕.
안녕하세요. 괴짜 과학 유튜버 지식인미나니입니다. 네, 제22회 인천과학대제전 개최를 축하드립니다. 네, 여러분들 모두 아주 즐겁게 과학을 즐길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여러분. 지즐입니다. 네, 저는 유튜브에서 DIY 과학 메이커를 하고 있는 지즐이라고 합니다. 이번에 인천에서 제22회 인천과학대제전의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여러분들께서는 안전하고 유익하고 정말 재미있는 그런 과학축제가 되셨으면 좋겠다는 바람을 가지고 이러한 축전 영상을 드리게 됐습니다. 지금까지 지즐이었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여러분. 과학, 기술, DIY의 모든 것을 다루는 심프팀의 심프입니다. 이번에 과학, 환경, 발명, 스팀 동아리 학생들이 영상을 열심히 만들었다고 하는데요. 제22회 인천과학대제전을 통해 재미있고 알찬 과학, 공돌공돌한 과학 경험이 되시길 바랍니다. 휘히!